네, 안녕하세요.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입니다. 자, 오늘 일요일 아침입니다. 날씨가 조금 흐립니다. 비가 올 수도 있는 하루, 밖에 나가실 때 우산들 챙기시고요. 그리고 건강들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프로토 승부식 82회차 일요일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어제 있었던 축구 승무패 현재 나온 결과로 지금 3경기가 남았는데 2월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12, 13, 14번 모두 다 정배로 나와도 한 명이 나오지 않는 그런 결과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2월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보여지고, 저는 그래서 오늘 프로토 승부식 경기 중에서 J리그 한 경기 후쿠오카 교토상가, 그리고 K리그 한 경기 강원대 광주, K리그 2 경기 충북 청주 서울 이랜드, MLB 한 경기 샌디에고 대 애리조나 경기에서 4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J리그하고 K리그를 선택한 이유는 두 경기 경기 결과에 따라서 승무패 2월이 확실시 되기 때문에 이 경기를 어느 정도 가능성 있는 경기라고 보고 선택을 해봤습니다. 첫 번째 경기 후쿠오카 교토상가 경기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배당이 2.00, 2.95, 3.35 해서 지금 후쿠오카 정배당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제 감바오사카 경기하고 거의 결이 비슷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제 감바오사카도 많은 그런 배당을 주면서도 사람들을 의심하게 만들었는데, 자, 이 경기도 지금 2.00 상당히 높은 배당을 줬습니다. 반대로 프로토 승부식 아닌 축구 승무패에서는 거의 75% 이상의 그런 득표를 보였기 때문에 그 경기 결과대로면 후쿠오카의 일방적인 승리가 나와야 되는 그런 경기라고 보여집니다. 만약에 이 경기가 무승부가 나온다면은 상당히 축구 승무패에서는 1등 그리고 2등도 숫자가 확실하게 적어질 것 같습니다. 어떤 형태든 이 경기는 후쿠오카의 그런 정배가는 확률이 높은 경기라고 보여집니다. 순위도 지금 차이가 나고 있죠. 후쿠오카는 순위가 지금 6위를 기록하고 있고 교토상가는 순위 19위입니다. 순위에서 차이가 나고 있고 승점에서도 차이가 나고 있는 상황, 상대 전적에서도 4승 1패로 후쿠오카가 앞서고 있고, 최근 6경기 후쿠오카 5승 1무, 그리고 교토상가 최근 5경기 3승 1무 1패. 교토상가도 최근의 흐름은 좋지만 후쿠오카의 경기력이 워낙 좋고 상대 전적이라든지 두 팀이 만났을 때 그런 경기력 차이가 나기 때문에 모든 면에서 이 경기는 후쿠오카의 승리를 예상하는 게 제 입장에서는 또 추천하는 입장에서는 당연한 걸로 보여집니다. 오사카에 주어졌던 배당 그보다는 조금 못 미치지만 충분히 주력으로 가져갈 수 있는 경기라고 보여집니다. 네, 후쿠오카 교토상고 경기는 홈승 예상을 해보고요. 언더 같은 경우는 두 팀이 조금씩은 조심스러운 경기, 수비적으로 어느 정도 안정되어 있기 때문에 언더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316번 강원대 광주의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국내 경기도 약간의 이변이 있었죠. 서울이 패배를 했고 포항이 무승부를 거두면서 승무패 2월에 한몫을 했던 경기들. 자, 오늘 강원과 광주의 대결입니다. 배당이 지금 2.65, 3.10, 2.29에서 강원 약간의 지금 역배, 강원이 홈인데도 역배를 받고 있는 모습. 최근에 흐름이 약간 꺾였다고 보는 것 같습니다. 배당을 주는 사람들이. 강원이 인천과 경기에서 1대0으로 어렵게 승리를 했지만 득점력 저하는 나타났다. 특히 야구 선수의 부재가 좀 크게 작용을 한 걸로 보여집니다. 광주는 직전 경기였죠. 제주의 경기에서 2대1로 역전승을 거두면서 어느 정도 분위기를 좀 반전을 시켜놨습니다. 2연패를 극복했던 모습. 자, 두 팀 상대 전적 3무 2패 광주가 앞서고 있는 모습입니다. 광주가 강원을 만났을 때는 상당히 수비적으로도 안정적이고 그리고 선수들이 자신감 있게 경기를 하는 모습을 많이 봤습니다. 최근 두 번 연속해서 광주가 승리를 거뒀고 그전 세 번의 무승부가 있었기 때문에 광주 입장에서는 강원의 원정 경기지만 지진 않는 그런 경기를 할 것 같고요. 강원도 수비적으로는 어느 정도 야구 선수가 있든 없든 안정적인 모습을 유지하기 때문에 광주에서도 쉽게 골을 기록하기는 어렵지 않나 그렇게 보집니다. 광주 강원 경기는 무승부 0대0이나 1대1의 무승부 나올 확률이 상당히 높아 보이는 그런 경기를 보여집니다. 물론 두 팀 연승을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승리 후에 패배보다는 무승부로 가는 흐름도 나쁘지 않은 걸로 보여집니다. 강원 광주 경기는 무승부. 네, 강원 광주 경기는 무승부 말씀드릴 거고요. 언더바는 역시 두 골 이내 승부, 언더가 유력한 경기라고 보여집니다. 다음은 충북 청주 서울 이랜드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319번 지금 배당이 2.95, 2.95, 2.18에서 서울 이랜드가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배당이 조금 조정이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도 합니다. 충북 청주 서울 이랜드 배당 상관없이 두 팀 지금 승점이 똑같습니다. 25점으로 똑같은 승점. 충북 청주는 8위, 그리고 서울 이랜드는 6위를 기록하고 있고 상대 전적에서는 2승 1무 1패 거두면서 충북 청주가 약간 앞서고 있는 경기. 최근에 5경기에서는 충북 청주는 1승 3무 1패, 그리고 서울 이랜드는 2승 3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서울 이랜드가 흐름이 약간은 좀 다운되어 있는 모습이죠. 2승 후에 FC 안양 그리고 안산그리 충남 아산에게 어이없게 지금 3연패에 빠져있는데 매 경기에서 좀 멀티 실점 그리고 두 경기에서는 무득점 경기를 하면서 공수 밸런스가 좀 맞지 않는 모습, 특히 안산에게 3대0으로 패한 경기는 좀 타격이 크다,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반면에 충북 청주는 최근 3경기 나쁘지 않은 흐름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1승 3무 기록하고 있고 FA컵 포함해서 1승 3무, 그리고 리그에서는 1승 2무, 또 부천을 원정에서 4대0으로 잡아냈던 점, 그리고 김포의 경기에서 1대1 원정에서 무승부, 끈끈한 경기력을 유지를 하고 있고 특히 홈 경기에서 5경기째 지질 않고 있습니다. 최소한 이 경기도 충북 청주는 지질 않는 그런 경기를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충북 청주가 홈 경기에서는 거의 실점이 좀 0점대입니다. 한 경기당 한 골 이상 실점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 경기에서도 마찬가지 서울 이랜드가 충북 청주 상대로 두 골 기록하기는 좀 어렵지 않나. 그리고 최근에 서울 이랜드 공격력으로는 충북 청주의 수비력 뚫어내기도 좀 어렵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충북 청주 서울 이랜드 경기는 충북 청주 지지 않는 경기를 할 것 같습니다. 핸승 예상해보고요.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역시 이 경기도 두 골 이내 승부에서 언더, 배당 노리신 분들은 0대0 또는 1대1의 무승부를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충북 청주 서울 이랜드 경기는 핸승 언더 무승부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388번 샌디에고 대 애리조나 경기 MLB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5시 10분에 경기가 펼쳐지는데 샌디에고 49승 43패 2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느덧 5할 승률에서 지금 플러스 6까지 올라갔고 애리조나는 43승 45패 5할 승률에서 마이너스 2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샌디에고 흐름 나쁘지 않고 직전 애리조나에게 또 역전승을 한번 했죠. 전매 특허 어려운 경기를 잡아내면서 분위기는 타고 있습니다. 어려운 경기를 잡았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도 흐름은 좀 더 샌디에고 쪽으로 올 확률이 상당히 높고요. 선발 투수 샌디에고는 시지 선수, 그리고 애리조나는 넬슨 선수입니다. 자, 시지 선수 7승 7패 4.23 방어를 기록하고 있고요. 넬슨 선수는 5승 6패 6.42 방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지 선수가 전체적으로 조금 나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상대 대결에서도 한 번 대결했었던 시지 선수가 1승 1.35 방어를 기록하면서 상당히 좋은 흐름, 그리고 넬슨 선수는 1승 1패 9.72 기록하면서 샌디에고 좀 고전했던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가지 상황을 봤을 때 시지 선수의 우세, 그리고 최근에 샌디에고의 타선 마차도 선수를 비롯해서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김하성 선수까지 조금 더 분발해 줬으면 좋겠는데 최근에 흐름 김하성 선수는 좋지 않고 일단은 뭐 샌디에고 흐름 자체가 좋기 때문에 홈 경기 시지 선수가 나오는 경기에서는 샌디에고 승리할 확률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샌디에고 승리 홈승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언더버 같은 경우 이 경기는 한 8.5 정도 움직임이 줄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타격 페이스, 샌디에고의 페이스라면 충분히 넘을 수 있는 점수라 보여집니다. 샌디에고 대 엘리너 경기는 홈승 그리고 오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요일날 4경기만 말씀드렸습니다. 승부, 일요일날은 승부보다는 조금씩은 좀 여유 있는 경기 관전하시고요. 편안한 마음으로 마무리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프로토 승부식 82회차 일요일 경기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저는 내일 아침 프로토 승부식 83회차 새로운 회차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주말도 편하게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